달나라 국민도 아니고 윤석열 대통령도 달나라 대통령이 아니라고 하면 정신 차려야 된다 이거예요.
정신은 항상 차리겠습니다.
자, 십만 사천 원 대통령실과 내각과 국회가 충돌하고 있는 거예요. 제발 옛날의 한덕수로 돌아가세요.
의원님, 저 안 변했습니다.
그것이 나라를 살리는 길이에요.
저 의원님 존경하고요. 의원님하고 말레이시아에 가서 외환위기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했던 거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. 제가 왜 변합니까? 왜 변해야 됩니까?
왜 그때는 좋은 한덕수였는데 지금은 나쁜 한덕수예요?
그거는 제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죄송합니다.
자, 이번에 우리가 반쪽 광복절 삼십칠 년 만에 처음으로 반쪽 개원식을 했습니다. 대통령께서 국회와 국민을 졸로 보고 있기 때문에 총리부터 이렇게 바뀐 겁니다. 잘 생각하세요.
아주 잠을 안 자면서 생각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저는 누구보다도 우리 의원님을 존경하기 때문입니다.
대통령께서 오시지 않고 개원식 날 대통령이 미국 국회의원들하고 김건희 여사 생일 파티? 이게 말이 됩니까? 그런데 이 정신 나간 대통령실에서는 왜 하필이면 이런 사시, 사진을 공개해가지고 국민 염장을 지르냐 이거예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거는 제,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이제까지 그 비서실장으로서, 공보수석으로서, 홍보수석으로서 모든 정권에 걸쳐서 최고였던 박지원 의원님을 따라갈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.
그렇죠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한테 건의해서 나를 데려다 쓰라가세요.
디제이께서 그러셨습니다. 그렇게 건의하겠습니다.
취임해가지고 십일 날 취임해가지고 오월 십일일 날 아침 아홉 시에 너 나가! 이런 인사를 하기 때문에 실패하는 거예요. 자, 보세요. 물론 대통령 비서실은 대통령실은 영부인을 잘 모셔야 됩니다. 네. 그렇지만 하필이면은 개원식도 안 오신 그날 미국 국회의원들하고 식사하는 것은 당연해요. 김건희 여사 생일 파티 했다고. 그런 사진을 공개하는 대통령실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이 욕먹는다, 이것을 건의하시라 이 말이에요.
건의하겠습니다.
예.